네. 네, 우리 진우 한번 나, 진우 안 했죠? 진우 한번 나와볼까?
빨리 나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너무 웃겨.
하나 뽑아보세요.
어, 저거 맛없어.
오, 뭔가 되게 어려운 거 뽑았는데?
저거 맛있는데. 응.
일과 퀴즈.
보여줘봐.
자, 친구들 쉿. 다 읽, 읽어주세요. 뭐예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사탄은 예수님을 광야에서 세 번 시험했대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마지막 오 틀리면 X. 시 하나, 둘, 셋. 오, 잘했어요.
오, 역시 진우.
사탄은 예수님을 광야에서 세 번 시험했죠. 우리 잘했어요. 우리 우리 이든이 한번 나와볼까?
아, 아, 할 수 있어. 가자.
치즈 어디 갔어요?
가자, 가자, 가자. 안 돼요. 가자. 안 돼.
뽑아봐요. 펼쳐봐요. 아, 이거 맞출 수 있을까, 이든이가? 여기서 못 맞춰? 예수, 예, 사탄이 예수님한테 나한테 절하라. 그러면 이 모든 나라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사탄한테 주 너의 땡땡땡만 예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땡땡땡이 뭐예요? 주 너의 땡땡땡만 예배하고. 힌트! 첫 글자가 하예요, 하.
응? 누구지?
뭘, 뭘까요? 하나, 둘, 셋 한번 얘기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 주 너의 주 너의 하나님? 주 너의 하나님을 예배하고.
와.
맞았어요. 우리 이든이 축하해요. 예배하고. 우리 마지막으로 하원이 나와볼까요?
어머, 어머, 어머.
하원이 한번 해볼게요. 하원이가 맞출 수 있을까? 제일 큰 거 봐, 제일 큰 거. 오, 엄청 어려운데? 제일 큰 거라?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저.
괜찮아요, 읽어줄게요. 아, 친구들 쉿! 친구들 한번 들어보세요. 친구들 들어보세요. 이만 앉으세요. 여기서 보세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이분은 누구일까요?
가온이가 못 맞추면
이분은 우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신대요. 이분은 우리 찬양에 나오는데 땡땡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땡땡, 땡땡이 뭘까요?
예수님.
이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제자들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에요.
내가 알겠다.
자, 이분은 누구일까요?
하나, 하나?
자, 땡땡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우리 땡땡이 무엇일까요?
어, 나 알겠다.
우리
정답.
전도사님 힌트 줄게요. 하은아, 이분은 성령님 아니면 예수님이에요. 성령님일까요? 예수님일까요?
성령님.
성령님.
와,
와.
너무 잘한다, 하온이.
알고 있었어. 성령과 진리 안에서 우리 성령님이에요. 우리
우와, 하온이 너무 잘한다.
우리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해보고 싶은 사람.
빨리, 빨리, 진우 빨리 손 들어.
한 명 더 해보고 싶은 사람 있나요?
저요.
진우 너. 진우 먼저 진우 진우 한번 나와보세요.
아, 이따가요?
진우 한번 시간 남으면 시, 어, 진우 끝나고 한번 해볼게요. 진우 뽑아보세요.
끝나면 아니,
네.
재밌어.
어, 삼각 퀴즈. 사마리아인. 어, 읽어주세요.
정답. 네, 나 알아. 정답 마리아.
너 거 여기 있어, 너 거.
정답 마리아.
진짜요? 오, 친하면 오.
진짜
안 친했으면 X.
진짜 나 온라인으로 할게요.
온라인에 봤어? 오, 뭐예요? X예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친구였어요. 하나, 둘, 셋, X. 와!
우와, 홍진우, 홍진우, 우와, 멋있다.
어려운 거를 맞췄어. 어려운 거를. 우리 진우. 진우 축하해요. 우리 그다음에 다원이 한번 나와보세요.
우와.
다원이 한번 뽑아볼까?
진우 잘 챙겨.
어.
달라.
응. 다른 거 줬네, 다른 거.
다원이 한번 읽어보자.
예.
아.
어, 뭐예요?
예.
가방에 넣고 와, 가방에.
예배의 주인 하나님 율동하기. 우리 같이 율동하고 싶은 친구 두 명 한번 데리고 와볼까요? 같이 율동하고 싶은 친구 두 명.
누구예요?
예배의 주인 하나님.
친구? 지안이? 친구?
동생
어, 동생도 괜찮아.
하온이랑 하온이 선택당했어요. 또 우리 다원이도 누구?
지안이, 지안이?
지안, 지안이 나오세요. 우리 예배의 주인 하나님 음, 음악 틀어주세요. 예배의 주인 하나님 우리 같이 율동해볼까요?
하온아, 일어나.
율동하는 거야.
하온아, 일어나요, 다.
일어나서 같이 율동해보자.
율동 멋지게.
근데 안 나오는데.
다온이 형아, 사랑 받아야 되니까 율동 멋지게 하자, 하온아.
이제 나올 거예요. 우리
아,
예배의 주인 하나님 일 절만 율동해볼게요.
아, 할머니.
정원이 손 멋진 자세. 아니야, 좀 내려와요.
율동 준비. 아멘, 아멘. 우리 율동 준비. 시작.
한 번 더 해볼게.
다시 율동 준비! 아멘, 아멘. 우리 같이 율동해 볼게요.
때마다.
네, 들어주세요. 예배의 주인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주인은 아,
아, 하지 마. 하지 말라.
우리 친구들도 한번 같이 율동 따라해 주세요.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주인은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맘의 주인은 하나님.
온 세상
온 세상 만드신 오직 한 분, 온 세상 다스리는 오직 한 분, 예배의 주인은 누구? 우리 하나님.
오! 와, 우리 친구들 과자 하나씩 다 받아.
우와, 좋겠다.
와, 우리 친구들.
하원아, 하원아 선물 받아야지, 선물.
하원아, 우리 과자 하나 받아가지고. 네. 친구들, 어, 우리 이렇게, 우리 이렇게
우와.
여자야.
집중의 박수를 우리 집중해 볼게요. 우리 이렇게 어, 여름 성경학교 마쳤는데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뭐였다고요? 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요였어요. 우리 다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예, 예수님만 나의 마음의 주인으로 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같이 시간 또 마음으로 어, 같이 오늘 여름 성경학교를 마치고 우리 이제 같이 맛있는 간식 먹으러 갈게요.
하나님은 주인.
우리 집에 가서 같이 간식 먹을게요.
우와, 맞아. 맞아.